안 돼! 출발. 경원에서 나와서 이제 화곡역으로 가서 화곡역에서 김포공항으로 갈 거예요.
짜잔!
아, 에스컬레이터가 없어.
오늘 서울은 날씨 좋은데.
<laughs> 그러게, 날씨 좋네.
감사합니다. 와, 제가 뛰겠습니다. 올라가. 으앙.
나 힘들다 힘들어. 아 무간다. 어쩐지 네 말투인데 태연 오빠가 오는 줄 알고.
어림없지. 내거 어디 갔냐?
너 안 먹었어?
너가 먹었지.
나 입에 있어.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 에어포트.
진짜 지금 커피 수혈 시급하다.
<laughs>
지금 운전 어떻게 하노?
진짜.
차 입장하십니다.
수렌카.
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죄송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가까이 오신. 와. 두 번째 자리에 앉아야겠다. 와. 이 꾸진 그걸로 다니기 싫은데?
이거 좀 별로야. 그렇다고 이거 일회성으로 거치들 살 수도 없잖아.
그니까.
유진이 옷 색깔이 안 보일 수가 없는 옷 색깔이었는데
아, 4번으로 가야 되나? 여기서 못 세우잖아.
4번에다 댄 다음에 4번. 아, 저기 서있다.
멋있다. 김만복으로 갈게요. 자, 안전벨트 다 해주세요. 제가 목숨은 책임을 못 져가지고. 아! 조심해.
유진아, 서둘러.
우리 나도 가면 안 돼?
갈까?
어.
가자.
자, 가볼까요? 아, 여기 대충 이.
만복이는 김밥.
만보기능김밥 이거 몇 개 사?
10개.
세 개?
아, 이거.
오징어 무침 사야 돼.
아, 오징어.
그쵸, 같이 사야지.
이렇게 같이 사면 돼.
그래.
개?
그럼 여기서 먹고 갈까 그냥?
두 개?
이 앞에서?
아, 배상, 그래, 좋아.
그래. 어.
통전복 줘봐.
어.
이거 안 먹어봤어.
먹자.
나 이거만 먹어야 돼.
통전복인데.
자르는 거 주지 않을까? 아니면 이로 앙 하면 되잖아.
이러 아.
와, 새우 주먹밥 맛있겠다.
어딨어?
아니, 그냥 맛있겠다고.
이거?
아니.
태연이가 쏜다.
잘 먹을게.
<laughs> 벌레 벌레?
아, 나 옷이 야광색이라 벌레가 섞여가지고. 아까도 너네 기다려서 세 마리나 붙었다.
짜잔.
짜잔. 자, 시식평 부탁드릴게요.
어, 진짜 미안. 어, 진짜 미안. 어, 진짜 미안.
이거 내가 쓸게, 그러면 이거?
아, 내가 쓰려고 좀 해놓은 건데.
이건 이거 내가 쓸게. 이거 내가 쓸게.
이거 김밥이 왜 이런 거 맞아?
그냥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이거.
맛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 그것도 안에 계란 들은 거 아니야?
이건 아무도 안 먹어본 거지? 우와, 여기도!
와, 저거 봐.
와,
여기 봐봐, 고양.
여기도 계란이 이렇게 들어. 오!
여기도 계란 들어있대, 얘들아. 이거 좀 봐줘, 연대 이거 좀.
응, 그러면 계란만 쏙 빼. 이는 근데
의도치 않게 내가 여기 카메라를 장악하고 있어. 김치코는 그렇게.
계란 진짜 맛있다. 얇을렁.
다들 오징어만 먹은 거야?
아니, 그렇게 말하면 곤란하지.
사실 내가 오징어만 먹었어.
아, 이제 피해서 먹어.
응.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매워.
뭐야?
자기야?
둘이 왜 꽁냥거려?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너
아, 나 마기꾼이라 얼굴 드러나면 안 되는데.
오빠 근데 왜 태그 안 해?
통전복에 통계란인데?
통전 통계.
그만 불평불만하고, 어?
불평불만 안 했는데 연대는? 연대는 그냥 말한 건데.
아, 오징어 누가 다 먹었어?
미안하다고. 좋습니다.
아우!
<laughs> 네?
아우!
아, 뭐, 아우 뜨거.
아우!
<laughs>
에어컨 당장 켜.
못 참아, 못 참아.
사.
두 명의 브이로그. 서로 찍는 브이로그. 두루루.
아, 이게 뭐야? 석에 앉을까?
저 안쪽에 앉을까? 어. 그래야 우리밖에 안 나오지.
와, 좋다.
아, 진짜 안 되겠네. 브이로거들. 유튜버세요, 혹시 두 분?
<laughs> 아니요?
취미인데요? 아, 바람 부는 거 봐.
추운데? 아, 추운데?
아, 미쳐. 진짜 있을래?
아, 추운데?
와.
한 마리는 암탉이고 한 마리 수탉이야. 와, 닭발 진짜 닭발.
와.
근데 우리한테 날라다니는 거.
그럼 바로 그냥 치킨.
어머머머머머.
얘는 우리한테 관심도 없어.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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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근데 나 때문에 느리게 오는 거 아니야, 혹시?
뭐라고?
아,
다시 한번 말해줄래?
나 때문에 괜히 느리게 오는 거 아니야?
뭐라고? 다시 한번 <laughs> 말해줄래?
왜 사장님한테 전화 왔지?
알랄라 그러는데, 알?
알았어,
계란 나이스.
우와.
우와, 진짜 진귀한.
아니,
이거거든. 이거거든. 사진 찍는 중. 온지 몇 시간 안 됐지만 지금 개인당 8,000장씩 찍었음.
아, 웃겨.
이틀 뒤면 핸드폰에 25만 장 있을 거야.
용량 없어, 이제. 바람이 너무 불어. 냅다 뻗어.
나 얼굴 나와.
어, 나오긴 나와. 어, 나도 마스크 벗을래.
마스크 마포 사라니까.
기본이지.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이걸로 찍자.
나 그거 저거 넣었는데?
좀 더 누가 왔는데?
야.
아,
하나, 둘, 셋.
저거.
짜라잔.
예.
네.
내년에 또 올게요.
아야.
아, 여기 오는 거지 뭐.
오빠 이거 좀 주워주라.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 잠깐만. 오씨, 올 나간 줄 알았잖아.
어디 만지신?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아니야.
유진아, 빨리 와봐. 해쳐 모여. 하나, 둘, 셋. 제동씨.
여러 가지 파네.
그래, 너가 찍고 보여줘. 아니, 보내줘. 우리 사진 내가 찍을게.
깜짝이야. 오, 있어도 되는데. 와, 너무 맞아. 연대상에 있다.
어디? 여기서 하자.
돼지, 아, 붙어있네.
어?
읍면?
음메.
읍면. 아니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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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아, 이거네.
좋아, 좋아. 그러면 흑돼지 조금.
흑돼지 얼마나? 아, 명절에 저희 할머니 그거 선물 사느라. 아, 여기 와.
삼겹 오겹 있고 삼겹 목심 있고.
연락처.
우선 세트.
우와.
돈가스, 돈마호크.
대박, 대박.
우와.
육전.
역시 저는 사 먹어야 맛있어요.
그냥 이렇게.
몇 분이서 드실 건데?
저희
아니,
모둠회 같은 거.
넷이에요.
4명인데 고기도 사가지고.
안 좋아하실 거지? 안 좋아하실 거잖아요.
모둠회에다가 딱새우 정도 사면 되지 않을까?
네, 안 줘요, 안 줘요.
그러니까 10,000원짜리나 이렇게 갖고 와도 괜찮고요.
네.
아니면
이게 뭐예요?
이거 뭐 이거 갈치?
갈치, 갈치.
제주도에서 먹을 수 있는 거.
갈치회.
아니면 딱새우 좀 실한 거 먹고 싶으면 20,000원짜리. 아니면
그러면
뭐 광어도 있고.
자연산 참돔 들어간 것도.
아니, 성산농협이야?
둘이 그거 정리하고 있어.
와, 근데 연기 많이 나는데, 이거? 생각보다? 아, 열을까?
야, 한라산 먼저 조지자. 한라산으로 먼저 조지자. 양파도 어떻게 잘랐는지도 다 까먹고, 씨. 살살을 만들 뻔했어. 살살 진짜 그냥 구워 먹어야 되는데 살살을 만들 뻔했어 그냥.
걔도 그냥 가위로 올릴까요?
네.
그거는
먹지 또 없으면 또 남긴다.
일로 바로 신발로 와야 돼.
와.
바로 절로 가야 돼.
아, 집게 이거 너무 크다.
보실래요?
이건 너무 좋은데? 아씨.
뜨거워?
여기 보세요.
눈부신
아.
햇살이. 빨리 빨리 친한 척 해.
아, 근데 저 커튼 좀 쳐줘, 빨리. <laughs> 갑자기.